아빠, 아빠 맞죠? 저 기억 안 나는 거예요?
애원하듯 울먹이는 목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흐릿한 시야 속 낯선 듯 익숙한 얼굴이 강태영 사단장의 심장을 날카롭게 꿰뚫었죠. 이곳은 지방의 어느 한 행사장. 그는 정말 그토록 원했던 이십 년 전 실종됐던 딸아이와 마주하고 있는 걸까요? 강태영 사단장의 메마른 삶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댓글로 어디에서 보고 계시는지 혹은 의견 나눠주세요. 따스한 햇살이 창을 비추는 사단장실. 이곳은 강태영 사단장의 세상입니다. 깔끔하게 정돈된 책상 위에는 빛바랜 가족사진 한 장이 놓여 있죠. 사진 속 그는 환하게 웃고 있지만 그의 얼굴에는 옅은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이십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사랑하는 아내와 어린 딸을 잃은 후 그의 삶은 마치 그날에 멈춰버린 듯 했습니다. 슬픔은 굳건한 갑옷처럼 그를 감싸 안았고 그는 오직 군인으로서의 삶에만 매달리며 외면의 상처를 외면해 왔습니다. 그의 아침은 늘 똑같습니다. 새벽 다섯 시 기상 나팔 소리에 맞춰 일어나 능숙하게 제복을 갖춰 입죠. 거울 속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단하지만 그 속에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외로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식사는 늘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메뉴로 이뤄집니다. 맛을 음미하는 대신 그저 의무감처럼 허기를 채울 뿐이죠. 그의 식사 시간에는 적막만이 흐릅니다. 가끔 부하 장교들이 그의 안색을 살피지만 강태영은 늘 무표정한 얼굴로 그들의 시선을 거두게 만듭니다. 사단장으로서 그의 능력은 출중했습니다. 냉철한 판단력과 뛰어난 리더십으로 그는 늘 완벽한 지휘관의 표본이었죠. 부하들은 그를 존경했고 그의 지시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따랐습니다. 하지만 퇴근 후 사단장 관사의 넓은 거실에 홀로 남겨질 때면 그의 견고했던 마음은 조금씩 흔들립니다. 텔레비전에서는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 비치고 창밖에서는 이웃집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럴 때마다 그의 시선은 자연스레 빛바랜 가족사진으로 향합니다. 사진 속 아내의 미소와 천진난만한 딸의 얼굴은 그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죠. 그는 차가운 위스키 잔을 만지작거리며 창밖을 응시합니다. 과거의 기억은 파편처럼 떠오르지만 그는 애써 그 조각들을 다시 마음속 깊이 밀어넣습니다. 아내와 딸을 잃었던 그날의 비극은 그의 삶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기억이었고 그는 그 기억을 꺼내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그는 홀로 거실 소파에 앉아 정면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아무것도 담겨있지 않았죠. 마치 살아있는 시체처럼 그의 영혼은 이미 이십 년 전 그날에 멈춰버린 듯 보였습니다. 그의 옆에는 읽던 책이 펼쳐져 있었지만 한 페이지도 넘기지 못한 채 굳어 있었습니다. 적막한 공간 속에서 그의 고독은 더욱 깊어지는 듯했죠. 그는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이대로 살아도 괜찮은가? 나의 남은 삶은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가? 하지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여전히 미지수였습니다. 그의 삶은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지만 내면에는 지워지지 않는 상실감과 죄책감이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는 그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지고 이십 년의 세월을 견뎌왔던 것이죠. 그는 굳건했던 세상에도 곧 균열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강태영 사단장의 이십 년은 그렇게 굳건하게 흐르는 강물 같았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때론 예상치 못한 물줄기를 만들어내죠. 다음 날 그는 지방의 한 행사장에 참석하게 됩니다. 늘 그렇듯 의례적인 행사였고 그는 딱딱하게 굳은 얼굴로 사람들의 인사에 답하고 있었습니다. 연단에 선 그는 흐트러짐 없는 자세로 축사를 읊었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습니다. 축사를 마치고 잠시 숨을 고르던 강태영 사단장의 시선이 우연히 한 젊은 여성에게 닿았습니다. 그녀는 행사장의 한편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듯했죠. 단정하게 묶은 머리, 수수한 옷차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주변의 번잡함 속에서 유난히 빛나 보였습니다. 강태영은 무심코 그녀를 바라보던 시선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웃음, 고개를 갸우뚱하는 모습, 심지어 손짓 하나하나까지 잊고 지냈던 딸의 모습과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그 순간 강태영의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듯했죠. 마치 굳게 닫혔던 과거의 문이 삐걱이며 열리는 소리 같았습니다. 강렬한 직감, 아니 어쩌면 필연적인 이끌림에 사로잡힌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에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녀는 더욱 또렷하게 그의 딸을 연상시켰습니다. 그는 망설임 끝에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 실례합니다만. 그녀는 고개를 돌려 강태영을 바라봤습니다. 맑고 커다란 눈망울, 그리고 그 눈빛 속에는 어딘가 모르게 아련한 슬픔이 담겨 있는 듯했죠. 그녀의 얼굴을 마주한 순간 강태영은 자신이 겪었던 비극적인 과거가 다시금 생생하게 떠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육군사단장을 맡고 있는 강태영이라고 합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신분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살짝 놀란 듯했지만 이내 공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수아. 강태영은 가슴속에서 끓어오르는 복잡한 감정을 애써 억누르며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처럼 조심스럽게 자신의 사연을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아내와 딸을 잃었던 비극적인 이야기를 말이죠. 그는 그녀의 얼굴에서 자신의 딸을 보았고 그 강렬한 확신은 이성이 아닌 본능에 가까운 것이었습니다. 이수아는 처음엔 경계심을 보였지만 강태영의 진심 어린 모습에 왠지 모를 신뢰를 느끼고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교감대가 형성되는 듯했습니다. 강태영은 더 이상 그녀를 붙잡지 않고 다음을 기약하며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의 굳건했던 삶에 드디어 균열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이십 년간 얼어붙었던 그의 심장에 따스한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만남이 그의 삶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어제 이수아와의 만남 이후 강태영 사단장의 밤은 길었습니다. 그는 잠들지 못하고 빛바랜 가족 사진을 한참이나 들여다보았죠. 사진 속 딸아이의 얼굴 위로 수아의 모습이 자꾸만 겹쳐 보였습니다. 이십 년간 굳게 닫혔던 그의 마음속에 어쩌면 딸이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강렬한 희망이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이 감정이 단순한 착각이 아니라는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강태영은 망설임 없이 어제 행사가 열렸던 곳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의 발걸음은 더욱 빨라졌죠. 다행히 이수아는 어제와 같은 자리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강태영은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수아는 그를 보고 살짝 놀란 듯했지만 이내 부드러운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어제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태영은 한결 부드러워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는 수아에게 진심을 담아 자신의 간절한 마음을 다시 한번 전했습니다. 황당하게 들리시겠지만 당신을 보고 제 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십 년 전 잃어버린 제 딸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아요. 부디 제 마지막 바람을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희망과 절박함이 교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강태영은 조심스럽게 유전자 검사를 제안했습니다. 수아는 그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강태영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깊은 슬픔과 간절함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죠. 그녀는 잠시 망설이는 듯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진심이 그녀의 경계심을 허물어뜨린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강태영 사단장은 긴장된 표정으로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간 잊고 지냈던 희망이 그의 심장을 강하게 두드리고 있었죠. 마침내 병원으로부터 연락이 왔고 그는 곧장 결과를 확인하러 향했습니다. 결과는 강태영의 예감을 확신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수아는 강태영 사단장의 친딸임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죠. 그는 떨리는 손으로 결과지를 받아들었습니다. 부녀 관계 일치라는 글자가 그의 눈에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이십 년간 굳게 닫혔던 그의 감정의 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뜨거운 눈물이 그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죠. 그는 기적처럼 딸을 찾았다는 사실에 감격했고 그의 메말랐던 삶에 비로소 희망의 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그는 딸의 사진을 꺼내 들고 한참을 말없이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사진 속 아이는 더 이상 빛바랜 추억이 아닌 현실이 된 것이죠. 수아 역시 복잡한 감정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평생을 고아로 살아왔던 그녀에게 갑자기 나타난 아버지는 낯설면서도 한편으로는 따뜻한 존재였습니다. 유전자 검사 결과를 확인한 후 그녀는 강태영 사단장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자신과 닮은 점을 찾으려 애썼죠. 강태영은 수아에게 그동안 자신이 겪었던 아픔과 딸을 찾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진심을 다해 이야기했습니다. 수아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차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강태영은 조심스럽게 수아에게 혹시 엄마에 대한 기억이 없는지 물었습니다. 수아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어렴풋한 기억 조각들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어릴 때였는데 바다가 보이는 집이었어요. 그리고 엄마가 저를 안아주는 뒷모습이요. 뭔가 따뜻한 느낌이었는데. 그녀의 이야기는 단편적이었지만 강태영의 귀에는 마치 실낱 같은 희망처럼 들렸습니다. 바다, 뒷모습, 따뜻한 느낌. 그는 수아의 기억 조각들을 조합하며 퍼즐을 맞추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중요한 단서 하나를 발견합니다. 그녀의 어릴 적 기억 속에 유난히 또렷했던 섬이라는 단어. 그리고 바다라는 배경은 그에게 한 곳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설마, 제주도. 강태영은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수아의 단편적인 기억과 그의 직감이 일치하는 순간이었죠. 강태영은 이제 아내를 찾을 수도 있다는 희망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십 년간 멈춰있던 그의 삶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딸 수아와의 재회는 단순한 기적을 넘어 잃어버렸던 가족의 마지막 조각을 찾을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되어주었습니다. 강태영은 수아의 손을 잡으며 결심했습니다. 이제 그는 잃어버린 아내를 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 것입니다. 제주도, 그곳에 그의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는 강한 예감에 사로잡힌 채 말이죠. 희망을 품은 채 강태영 사단장은 딸 수아와 함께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그는 창밖을 스쳐가는 구름을 보며 복잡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과연 아내가 자신을 기억할까요? 어쩌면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의 마음 한구석을 차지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수아는 설렘 반, 긴장 반의 표정으로 창밖을 내다보고 있었죠. 난생 처음 만나는 엄마, 그녀는 어떤 모습일까요? 제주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두 사람은 렌터카를 빌려 수아의 어렴풋한 기억을 더듬어 섬의 외딴 마을로 향했습니다. 수아는 어릴 적 살았던 집을 찾으려 애썼지만 이십 년이라는 시간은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익숙했던 풍경은 사라지고 낯선 건물들이 들어서 있었죠. 그래도 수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집이었어요. 작고 하얀 집, 그리고 마당에 꽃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녀의 단편적인 기억에 의지하여 두 사람은 마을 구석구석을 살폈습니다. 해질 녘, 강태영은 바닷가 근처를 거닐다 우연히 한 작은 식당을 발견했습니다. 낡고 소박한 외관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정겹고 따스한 분위기를 풍겼죠. 그의 시선은 식당 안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한 여인에게 닿았습니다. 그녀는 오십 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나이였지만 단아하고 온화한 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옆모습은 강태영의 아내와 놀랍도록 닮아 있었습니다. 숨이 멎는 듯했죠. 강태영의 심장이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설마 하는 마음으로 그는 식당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 여인은 다름 아닌 최은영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의 아내였습니다. 은영은 손님을 맞이하느라 강태영을 제대로 보지 못했죠. 강태영은 가슴이 터질 듯한 떨림을 억누르며 은영에게 다가섰습니다. 그녀의 얼굴을 마주한 순간 이십 년간 그의 가슴을 짓눌렀던 그리움과 슬픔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나지막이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미경이? 은영은 고개를 들어 강태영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은 강태영에게는 낯설기만 했습니다. 그녀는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오히려 낯선 남자의 갑작스러운 부름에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죠. 누구세요? 은영의 목소리에는 경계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강태영은 눈앞의 현실에 망연자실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만난 아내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다니요. 그의 가슴은 무너져 내리는 듯 했습니다. 수아 역시 엄마의 싸늘한 반응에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은영의 기억은 깨끗하게 지워진 듯 보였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대한 어떤 흔적도 가지고 있지 않은 듯 했죠. 강태영은 이십 년간 애타게 찾아 헤맸던 아내가 자신을 기억하지 못한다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그들은 비극적인 재회의 그림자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은영의 싸늘한 반응은 강태영 사단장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십 년의 기다림 끝에 찾아낸 아내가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다는 현실은 그에게 비수처럼 다가왔죠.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희미하게나마 이어진 운명의 끈을 놓을 수 없었으니까요. 강태영은 수아와 함께 은영이 운영하는 식당 근처에 숙소를 잡고 매일같이 그녀의 식당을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손님처럼 앉아 은영의 모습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녀가 손님들에게 음식을 내어주고 살짝 미소 짓는 모습, 작은 실수에 멋쩍어하는 모습까지 강태영에게는 모든 것이 이십 년 전 자신의 아내와 겹쳐 보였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말을 걸기도 했습니다. 음식이 참 맛있네요. 은영은 형식적인 감사 인사를 건넬 뿐 여전히 경계심을 풀지 않았죠. 그녀의 눈빛에는 낯선 남자에 대한 미심쩍음이 가득했습니다. 강태영은 더욱 적극적으로 기억을 되살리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은영에게 과거의 추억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억나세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 소나기가 쏟아졌었죠. 당신은 우산도 없이 비를 맞고 서 있었고 제가 제 우산을 씌워줬잖아요. 은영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강태영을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바라봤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녀의 차가운 반응에도 강태영은 끈기 있게 과거의 조각들을 꺼내놓았습니다. 둘만의 비밀스러운 추억, 함께 즐겨 부르던 노래, 딸 수아를 낳던 날의 감격스러운 순간들까지 그의 목소리에는 절절한 그리움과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이런 강태영의 행동은 은영의 평화로운 일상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주변 사람들도 강태영의 존재를 신경 쓰기 시작했죠. 특히 은영을 오랫동안 돌봐온 의사 김 원장은 강태영을 경계했습니다. 은영 씨는 과거 기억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갑자기 나타나서 잊고 지내던 기억을 강요하는 건 은영 씨에게 더 큰 혼란을 줄 수 있어요. 김 원장은 강태영에게 날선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는 은영의 주치의로서 그녀의 정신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으니까요. 동네 사람들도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낯선 남자가 매일같이 식당에 와서 은영에게 알 수 없는 이야기를 한다며 걱정스러운 시선을 보냈죠. 은영 자신도 혼란스러웠습니다.
강태영의 이야기는 분명 낯설지만 때때로 알 수 없는 기시감에 휩싸이기도 했으니까요. 그의 이야기가 들려올 때면 그녀의 머릿속에는 뿌연 안개 속처럼 희미한 이미지들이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강태영은 김 원장의 경고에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은영의 손을 잡고 그녀의 눈을 지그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제 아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당신의 딸 수아예요. 우리가 당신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그의 진심이 조금씩 은영의 다친 마음에 스며드는 듯했습니다. 은영은 여전히 강태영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간절함과 수아의 천진난만한 모습에 묘한 감정의 동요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간 잊혔던 기억들이 비로소 기지개를 켜는 듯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향한 간절함으로 이 험난한 기억의 여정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강태영 사단장의 끈질긴 노력은 서서히 은영의 다친 마음에 작은 균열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매일같이 식당을 찾아와 들려주는 과거의 이야기들, 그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깊은 그리움, 그리고 옆에서 엄마를 그리워하는 수아의 존재는 얼어붙었던 은영의 기억에 따스한 온기를 불어넣었죠. 처음에는 강하게 거부하고 혼란스러워하던 은영이었지만 이제는 강태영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오후 식당에는 손님이 뜸했습니다. 강태영은 은영이 힘들게 일하는 모습을 보며 나지막이 옛 노래를 흥얼거렸습니다. 그것은 이십 년 전 그와 은영이 처음 만나 사랑을 키워갈 때 즐겨 부르던 노래였죠. 강태영의 잔잔한 노랫소리가 식당 안에 울려 퍼지자 설거지를 하던 은영의 손이 멈칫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 미세한 흔들림이 감지되었죠. 낯선 노래였지만 동시에 왠지 모르게 익숙하고 아련한 감정이 그녀의 마음을 스치고 지나가는 듯했습니다. 강태영은 노래를 멈추고 은영에게 다가섰습니다. 미경이, 당신의 별명은 햇살이었어요. 항상 환하게 웃는 당신을 보면 제 마음이 햇살처럼 따뜻해졌거든요. 그가 무심코 내뱉은 옛 별명에 은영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서 뭔가 스쳐 지나가는 듯했습니다. 아주 희미하고 뿌옇지만 분명 햇살이라는 단어와 함께 따뜻한 기억의 조각들이 떠오르는 듯했죠. 그녀의 눈가에 옅은 물기가 맺혔습니다. 수아 역시 엄마 곁으로 다가와 작은 손으로 은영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엄마 얘기 많이 해줬어요. 엄마가 저 어릴 때 불러주던 자장가도요.
수아의 목소리에 은영의 심장이 다시 한번 크게 울렸습니다. 잃어버렸던 딸의 모습, 그리고 딸이 부르는 엄마라는 호칭. 그 순간 은영의 뇌리 속에 이십 년 전 사고가 나기 직전 딸을 품에 안고 자장가를 불러주던 자신의 모습이 섬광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침내 은영의 입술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태영 씨, 그녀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그 안에는 이십 년간 잊혀졌던 이름의 무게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강태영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터져나오는 은영의 울음소리. 그녀는 자신의 이름과 남편의 이름을 되찾은 듯 주체할 수 없는 감격과 혼란 속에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기억의 조각들이 하나둘 맞춰지면서 은영은 자신이 잃어버렸던 시간과 가족에 대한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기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아픔을 느꼈죠. 이십 년이라는 공백 속에서 서로에게 생긴 변화와 낯설음을 직면해야만 했습니다. 기억을 되찾았지만 그 기억은 온전히 기쁨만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 잃어버렸던 세월의 무게가 그녀의 어깨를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강태영은 그저 조용히 은영의 손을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함께 아픔을 나누고 잃어버린 시간을 채워나갈 것입니다. 되찾은 이름과 함께 잊혀졌던 사랑의 감정이 다시 피어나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죠. 은영이 기억을 되찾으면서 강태영 사단장과 수아는 비로소 완전한 가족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이라는 긴 공백은 그들에게 또 다른 숙제를 안겨주었죠. 은영은 잃어버린 시간만큼 쌓인 감정의 무게에 힘겨워했습니다. 강태영은 그녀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보듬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군복을 입은 딱딱한 사단장이 아닌 오직 아내와 딸을 위한 따뜻한 남편이자 아버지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강태영은 은영에게 이십 년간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슬픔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당신을 잃은 후에 제 삶은 의미가 없었어요. 매일 밤 당신과 수아를 찾아 헤매는 꿈을 꾸곤 했죠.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미안해요. 지켜주지 못해서. 그의 목소리에는 이십 년간 쌓인 회한과 죄책감이 묻어났습니다. 은영은 그의 고백을 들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 역시 기억을 잃은 채 살아왔지만 무의식 깊은 곳에 자리했던 외로움과 공허함이 무엇이었는지 비로소 깨달았기 때문이죠. 수아는 두 사람의 곁을 지키며 잃어버렸던 가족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엄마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자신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엄마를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놀랐지만 왠지 모르게 따뜻했어요. 이제 우리 엄마 아빠 다 찾았으니까 다신 헤어지지 말아요.
수아의 순수하고 진심 어린 말이 은영과 강태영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면서도 동시에 단단하게 묶어주었습니다. 세 사람은 함께 과거의 흔적을 찾아다녔습니다. 은영이 기억을 잃기 전 살았던 집터, 함께 자주 갔던 바닷가, 그리고 딸 수아와 함께 찍었던 사진 속 장소들을 찾아가며 잃어버린 시간을 되짚어 나갔죠. 그 과정에서 은영은 잊고 지냈던 행복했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미소 짓기도 했고, 때로는 알 수 없는 불안감과 슬픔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강태영은 그런 은영의 곁을 한시도 떠나지 않고 그녀의 감정을 보듬었습니다. 그는 은영이 아파하는 순간에도 묵묵히 그녀의 손을 잡아주며 함께 아픔을 나누려 애썼습니다. 김 원장은 처음에는 강태영을 경계했지만 그들의 진심 어린 모습을 보며 점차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는 은영의 상태를 꾸준히 살피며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왔죠. 김 원장은 강태영에게 말했습니다. 은영 씨는 긴 시간 동안 혼자 싸워왔습니다. 이제 가족의 사랑으로 그녀의 상처를 치유할 때입니다. 그의 말은 강태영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보듬으며 잃어버린 시간을 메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강태영은 아내와 딸에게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사랑과 미안함을 진심으로 전달했고, 은영은 잃어버렸던 가족의 품에서 비로소 안정을 찾았습니다. 수아는 삼십 년 만에 얻은 완전한 가족이라는 선물에 감사하며 엄마와 아빠 사이의 든든한 연결고리가 되어주었죠. 그들은 과거의 아픔을 완전히 지울 수는 없었지만 서로의 존재를 통해 치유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상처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그 상처 위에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따뜻한 온기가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상처를 치유하고 서로를 이해하게 된 강태영, 은영, 그리고 수아는 이제 과거의 아픔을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제주도의 작은 식당은 더 이상 은영 혼자만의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강태영은 휴직계를 내고 제주도에 정착하며 은영의 곁을 지켰죠. 그는 능숙하게 식당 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때로는 무뚝뚝한 사단장이 앞치마를 두르고 서빙을 하는 모습이 어색하기도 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이십 년 만에 찾아온 평온함과 행복이 가득했습니다. 은영은 강태영의 도움으로 점차 삶의 활력을 되찾아갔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잊었던 미소가 다시 피어났죠. 수아는 두 사람의 든든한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엄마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주려 애썼던 노력은 이제 아빠와 엄마 사이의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엮어주는 끈이 되었습니다. 주말이면 세 사람은 함께 바닷가를 거닐거나 오름에 올라 제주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했습니다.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들이 쌓여갔죠.
은영은 강태영에게 어릴 적 수아와 함께 찍었던 사진을 보며 물었습니다. 이때도 이렇게 행복했을까요? 강태영은 따뜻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아니, 지금보다 더 행복했죠. 당신과 수아와 함께였으니까요. 그들의 대화 속에는 잃어버린 시간을 채우려는 노력과 앞으로의 시간을 함께 만들어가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었습니다. 물론 이십 년이라는 공백이 남긴 흔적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은영은 가끔 예전 기억이 혼란스럽게 떠오르거나 잃어버린 시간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해 힘들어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강태영은 인내심을 가지고 그녀의 손을 잡고 위로했습니다. 괜찮아요, 당신. 우리가 함께 있으니 이제 괜찮아요. 그의 진심 어린 위로는 은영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수아 또한 엄마의 아픔을 이해하려 노력하며 따뜻한 포옹과 위로를 건네곤 했습니다. 세 사람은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시선 속에서 진정한 가족으로 거듭났습니다. 은영의 식당은 언제나 따뜻한 온기로 가득했고 그곳은 단순한 식당을 넘어 가족의 사랑이 피어나는 공간이 되었죠. 강태영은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내와 딸의 존재를 통해 진정한 치유를 얻었고 앞으로 남은 삶을 오직 그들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은영은 잃어버린 기억 너머에 존재했던 운명 같은 사랑의 의미를 깨달으며 강태영과 수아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기다림 끝에 그들은 비로소 완전한 가족의 형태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과거의 아픔은 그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었죠. 제주도의 푸른 바다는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하는 듯 잔잔하게 일렁였습니다. 강태영, 은영, 수아. 이 세 사람은 잃어버린 기억을 넘어선 사랑과 이해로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